네, 이번에는 손실 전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제목은 고압으로 송전하는 이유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뭐 손실 전력에 대한 내용이죠. 아마 이 부분이 뭐 기말고사에서 가장 좀 약간 변별을 요하는 부분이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 최대한 뭐 간단하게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왼쪽에 그림과 오른쪽에 회로 그림이 나와 있는데, 먼저 발전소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해보면 뭐 화력 발전소든 뭐 원자력 발전소든 일단 이 발전소에서는 전기 에너지를 생산하고 공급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전기 에너지를 이제 단위 시간당 얼마만큼 만들어내느냐 뭐 이런 걸 다루는 곳이기 때문에 쉽게 말해서 발전소에서는 전력이라고 하는 녀석을 공급, 생산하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만들어낸 전기 에너지를 가정이나 기업에 보내서 사용하게 될 텐데, 그렇게 보내는 와중에 이 송전선에서 저항이 있기 때문에 열 에너지로 의도치 않게 소모되는, 손실되는 전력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때 손실되는 전력이 얼마나 발생하는지, 어떻게 하면 줄일 수 있는지를 다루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이제 회로를 가지고 이제 문제를 직접 풀어볼 텐데요. 이제 회로 A와 회로 B가 이렇게 있고, 이때 전원 장치가 발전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발전소라고 보시면 되고, 근데 회로 A는 전압이 V고요. 얘는 EV. 요 전압이 약간 다르고요. 나머지 조건은 다 같습니다. 가정에서의 저항, 뭐 가정에서 전기 에너지를 쓴다고 하면 TV나 뭐 냉장고, 세탁기 뭐 이런 것들이 다 기본적으로 저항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똑같은 가정이라고 봅시다. 그래서 저항이 동일하다. 표기는 RA, RB이긴 하지만 A 회로와 B 회로에서 과정에서 쓰이는 저항이 같은 값이다 라고 이제 하나 힌트가 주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발전소에서 공급하는 전력이 같을 때, 즉 발전소에서는 동일한 전력을 만든다라고 지금 조건이 주어져 있는 거죠. 그래서 전력은 P로 계산하니까 회로 A에서 만들어낸 전력이다. 회로 B에서는 B 회로에서 만들어낸 전력이다 라고 했고, 전력이 같다라고 하니까 이거를 이퀄로 놓고 있다가 문제를 설명을 드릴게요. 그 다음에 송전선에서 이제 얼마만큼의 손실 전력이 일어나느냐 뭐 이런 거 얘기하는데, A와 B의 경우 동일한 송전선이다 라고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항도 같은 송전선을 설치를 했습니다. 이럴 때 요 세 가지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하면서 손실 전력에 대해서 이제 언급을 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회로에 흐르는 전류의 세기를 물어보고 있잖아요. 그래서 전원장치에 전압이 연결되어 있고 저항이 있고 이렇게 회로가 연결되어 있으면 당연히 회로에서는 전류가 흐르겠죠. 플러스 쪽에서 전류가 흐르는데 이때 전류를 IA라고 할게요. B 회로에서 흐르는 전류는 IB. 그래서 지금 직렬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직렬, 병렬, 회로 또 구별해서 다루진 않겠지만 직렬 회로에서는 어디든 동일한 전류가 흐른다라는 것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혹시나 헷갈릴까봐 이렇게 전류 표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때 발생하는 전류가 몇 대 몇인지 한번 구해보자 라는 건데, 요거는 어디서 구할 수 있냐면 여기 전력으로 구할 수 있습니다. 전력이라고 하는 녀석은 앞에서 설명했지만 전력은 전압 곱하기 전류잖아요. P는 VI 해서 A 회로니까 A에 있는 전압, A에 흐르는 전류 이렇게 표기하면 되고, 똑같은 논리로 B의 전압, B의 전류를 곱하면 B의 전력이 되더라 하는 건데, 우리는 지금 전류의 B를 구하는 거잖아요. 근데 A 회로에서는 전압이 V, B 회로에서는 전압이 2V니까 전압이 1대 2죠. 근데 얘네들이 같아지려면 전류의 비는 몇 대 몇이 돼야 될까요? 2대 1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이때 값은 2대 1이다 라고 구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죠. 네. 그래서 이때 회로 A에 흐르는 전류를 2, 단위는 생략을 하도록 할게요. 이때 흐르는 전류를 1 이라고 해서 A 회로에 2배 큰 전류가 흐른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동그라미 2번 저항 R에서, 저항 R은 여기 가정에서의 저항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항 R에 걸리는 전압이 지금 따로 표기가 되어 있지 않잖아요. 이때 전압을 VA, 이때 전압을 VB라고 한다 그러면 이때 전압을 구할 수 있죠. V는 IR 해서 이제 옴의 법칙을 쓰면 되는데, 이때 저항값이 A, 이때 전류는 IA, 이렇게 해서 VA 대신 IR 해서 A 회로 A 회로 이렇게 표기하면 되고, 이때도 마찬가지죠. B 회로 전압도 IR 하는 건데 B의 전류, 그 다음에 저항 이렇게 표기하면 IR, 그래서 B, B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근데 지금 문제에서 저항이 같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때 저항을 같은 값이니까 비율 구할 때 약분이 되겠죠. 그러면은 요 전류의 비만 남았는데 요거는 방금 1번에서 구한 거죠. 그래서 이때 값도 몇 대 몇이 되냐면 2대 1이 된다. 요거 헷갈리니까 지울게요. 얘도 값이 2대 1이다. 그래서 뭐 손실 전력에서 전류의 세기랑 뭐 저항 아래 걸리는 전압이 2대 1로 동일하다 이렇게 외우면 안 됩니다. 지금 이 문제 같은 경우는 특별하게 뭐 저항이 같다, 뭐 전력이 같다, 뭐 이런 식으로 특정한 조건이 주어졌기 때문에 우연히 이렇게 같은 거지 다 계산을 해서 구해야 된다는 거예요. 세 번째, 요 3번 질문이 제일 중요한 건데, 송전선 R에서, 여기 송전선 R에서 소모하는 전력, 요거를 이제 손실 전력이라고 하는데, 이때 손실 전력을 구해보자 라는 거예요. 지금 PA 대 PB라고 하면 요 녀석을 묻는 걸로 착각할 수 있어서 1대1 아니냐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우리는 좀 전에 강조했지만 송전선에서 소모되는 전력을 이제 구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좀 더 구체적으로 PA 송전선 R에서 소모하는 전력이다. 손실되는 전력이다. 또 송전선 R에서 손실되는 B의 전력이다. 뭐 이렇게 첨자를 요거 송전선이라는 뜻을 갖고 있게 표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전력이기 때문에 얘도 마찬가지, 전력은 아까 위에서 설명했지만 전압 곱하기 전류로 계산할 수 있죠. 그래서 전력은 VI, 전압 곱하기 전류 VI 이렇게 구할 수 있고, A 회로니까 A, A, B 회로니까 B, B 표기하면 되는데, 얘는 지금 송전선에서 다루는 내용이니까 송전선의 전압, 송전선에 흐르는 전류, 송전선의 전압, 송전선에 흐르는 전류 해서 얘도 헷갈리지 않게 첨자를 붙여서 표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전압이 있는데 송전선에서의 전압이잖아요. 지금 VA라고 하는 것은 가정에서의 전압인데 송전선에서의 전압도 따로 구해야 돼요. 그런데 지금 이 값이 어디서 주어져 있는 게 아니죠. 그래서 전압을 구하는 방법은 전류 곱하기 저항이기 때문에 요 전압이 따로 명시 안 돼 있으니까 이 전압 대신 지금 여기 구한 값이나 이렇게 주어진 값인 전류와 저항으로 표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V는 IR 이렇게 표기하면 되겠죠. 송전선 A에 흐르는 전류, 그 다음에 송전선 저항이 small r로 했으니까 이렇게 표기를 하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요 전류 하나 더 남았죠. AR 이렇게 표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전류가 두 번 나왔으니까 IAR 제곱으로 표기하면 되고, 이제 저항이 하나 남았죠. 이렇게 표기하면 되겠죠. B회로도 마찬가지니까 B회로는 그냥 빠르게 한번 반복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표기하면 되겠죠. IBR의 전류의 제곱 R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즉 여기 A 회로의 손실 전력은 이렇게 표기가 되는 거고, B 송전선 B에서의 손실 전력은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결론이 뭐냐면 손실 전력은 송전선에 흐르는, 지금 송전선에서의 손실 전력을 얘기하는 거니까 송전선에 흐르는 전류의 제곱 곱하기 송전선에 흐르는 저항이다 라고 구할 수가 있습니다. 얘가 이제 결론이 되겠죠. 이 녀석만 잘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손실 전력은 전류의 제곱에 저항값을 곱한 값이다. 저항을 곱한 거다. 이렇게 받아들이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답은 구해야 되니까 동그라미 3번의 답을 구해야 되니까 이따가 대입을 한번 해볼게요. 저항값이 같으니까 약분이 되고 전류만 남았는데 전류가 동그라미 1번에서 2대 1이었어요. 그래서 2, 1 대입하면 4대 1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A 회로는 손실 전력이 4로 많이 소모가 되는 거고 B는 1밖에 손실되는 게 없어요. 소모되는 게 없어요. 왜 이렇게 B 회로가 적게 손실 전력이 B 회로는 왜 적을까? 왜 작을까? 그 이유를 본다 그러면 지금 그림이 이제 엉망이긴 한데 이 A 회로와 B 회로가 지금 웬만해선 조건이 다 같았죠. 근데 차이점이 딱 하나 있었어요. 전압이 B 회로가 전압이 2배 더 컸어요. 그래서 다 동일한데 전압이 컸기 때문에 전압이 클수록 손실 전력이 작다라는 결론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제목으로 나온 고압으로, 고전압으로 송전하는 이유는 손실 전력을 낮추기 위해서다 라는 겁니다. 뭐 이 정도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숫자를 이제 교과서에 나와 있는 숫자를 가지고 한 번 더 반복해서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요 내용을 지운 다음에 지금 학교에서 쓰는 이제 통합과학 교과서 287페이지를 보게 된다 그러면 이제 요 내용을 계산할 수 있게 자료실이라고 해서 답이 다 나와 있는데, 교과서 287페이지 자료 아래쪽에 보면 A의 경우와 B의 경우를 이제 나눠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A 같은 경우는 발전소에서 440만 와트를 만들어낸대요. 440만 와트. 그런데 이때 발전소에서의 전압을 40만 볼트로 설정을 해줬대요. 얘가 전력이고 얘는 전압이고, 전력은 전압 곱하기 전류니까 이렇게 표기를 할게요. 거의 이때 A 경우는 전류가 얼마나 송전선에 흐르게 되냐면 요 계산하면 되겠죠. 교과서에는 답이 적혀 있는데 10A라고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하는 거죠. 그래서 손실 전력을 이제 구하면 되는데, 손실 전력은 지금 왼쪽에 요 네모칸 친 것처럼 전류의 제곱 곱하기 저항값이 되겠죠. 그래서 저항이 전류의 제곱이니까 10A를 제곱하면 100. 그 다음에 교과서에서는 이 저항이 25옴으로 이제 주어져 있습니다. 교과서에서. 그래서 A의 경우는 손실 전력이 2000와트이다. 440만 와트로 생산을 했는데, 공급을 했는데 송전선에서 요만큼의 손실 전력이 나타나더라. 뭐 이런 내용이고요. B도 한번, 요 빈칸이 여기밖에 없으니까 B도 한번 볼게요. B도 똑같이 발전소에서 440만 와트를 만들어냈는데, B 같은 경우는 발전소에서 전압을 4만 볼트밖에 안 했대요. 얘가 전력이고 얘가 전압이고, 이렇게 P는 VI로 계산할 수가 있죠. 그러면은 이때 계산된 전류가 몇 암페어냐면, 칸이 또 모자라네. 전류가 얼마냐면 100암페어가 되겠죠.
위에서 계산을 하시면, 그러면 이제 손실 전력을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손실 전력은 뭐 I제곱 곱하기 R1이니까 전류의 제곱 하면 100을 제곱하면 만, 그 다음에 저항은 아까 위에서도 마찬가지 25옴이 교과서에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손실 전력이 얼마냐면 얘는 20만 와트예요. 와트. 얘는 훨씬 더 많이 손실 전력이 생긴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A는 2000와트밖에 안 되는데 얘는 왜 20만 와트냐? 차이가 딱 하나예요. 요 전압이 B는 전압이 4만 볼트로 낮았지만 A는 전압이 40만 볼트예요. 그래서 고전압, 고압으로 만들어주게 되면 전력이 같을 때 전압이 높으면 이때 전류값이 작은 값을 갖게 되는 거죠. 고압일 때. 그래서 전류가 낮아지니까 손실 전력이 작아지더라. 뭐 이러한 결론을 얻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게 계산이 뭐 어찌 보면 단순할 수도 있고 약간 복잡해 보일 수도 있지만 한두 번 연습해 보면 뭐 그렇게 어렵지 않게 접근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송전선의 손실 전력을 줄이려면 이 내용 하나만 더 설명을 하고 손실 전력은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손실 전력을 낮추려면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송전선에 흐르는 전류를 낮추거나 아니면 송전선의 저항을 낮추면 손실 전력이 작아지겠죠. 근데 지금 오른쪽에 손실 전력을 낮추는 방법 중에 하나인 전류를 작게 하는 거. 전류를 작게 하려면 어떻게 한다? 전압을 높이는 방법은 이미 요거는 설명을 했어요. 그래서 고압으로 송전을 해야 된다라는 건데, 그러면은 송전선의 저항을 낮추는 방법은 왜 안 되냐, 요건 왜 안 쓰냐 라고 설명을 한다 그러면 오른쪽에 있는 내용을 지우고 앞 페이지에서 이제 저항의 정의를 설명할 때 도선의 단면적하고 연관성이 있다라고 하면서 단면적하고는 반비례하고 있고 도선의 길이하고는 비례한다 라는 걸 설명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과학하거나 수학자들은 이런 비례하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여기 R은 이퀄로 성립되게 하려면 어떤 특별한 상수가 오는데 여기에서는 로우라고 하는 상수가 와요. 뜻은 비저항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뒤에 있는 거는 그대로 이제 쓰면 되는데, 지금 우리가 하고 싶어 하는 거는 뭐냐면 이때 저항값을 작게 하는 거죠. 요 저항값을 작게 하려면 비저항이라고 하는 노후값을 작게 하거나 길이를 짧게 하거나 단면적을 크게 하면 요 저항값이 작아지겠죠. 그럼 먼저 이 비저항이라고 하는 녀석은 어떤 뜻을 갖고 있냐면 물질 자체의 특성입니다. 저항이 도선은 지금 대부분 구리를 사용하고 있는데 구리는 저항이 좀 낮은 편에 속하죠. 그렇게 구리만의 저항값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런데 구리보다 더 작은 저항을 갖고 있는 물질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한 물질들을 쓰면 좋은데 전기에너지를 소모하지 않고 가정이나 기업으로 더 잘 보낼 수 있으니까 더 좋은데, 그런 물질들이 대표적인 게 금, 은, 다이아몬드 이런 것들이에요. 금은 다이아몬드로 도선을 만들면 비싸겠죠. 그 다음에 누군가가 이제 잘라서 훔쳐가거나 도난이 일어날 수도 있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그런 물질로 전선을 만드는 거, 도선을 만드는 거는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값이 그나마 저렴하고 저항이 낮은 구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거를 낮추는 방법은 이제 이미 쓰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도선의 단면적을 크게 한다라는 소리는 두꺼워지는 거거든요. 두꺼워지면 무거워져서 전신주에 매달려 있는 전선이 땅바닥에 이제 축 처지게 되기도 하고 부피가 커져서 생산하는데 돈이 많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현실적으로 불편한 점이 더 많죠. 비효율적입니다. 세 번째로 도선의 길이를 짧게 한다는 소리는 발전소하고 가정이, 집이 엄청 가까워야 돼요. 바로 옆집에 살아야 된다는 소리예요. 그런 곳에 살면은 환경이 좋지 않겠죠. 현실적으로도 맞는 소리가 아니고, 그래서 얘도 안 돼요. 그래서 저항을 낮추는 방법은 현실적으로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 그래서 손실 전력을 낮추는 방법 두 가지가 있는데, 저항을 낮추는 방법은 사용되지 않고 전류를 낮추는 방법이 사용된다. 그래서 전류를 낮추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느냐? 전압을 높여줘야 된다. 이러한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이제 손실 전력에 대한 내용은 마무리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